네, 오늘이 23년 1월 29일 일요일 오대산의 비로봉 정상에 와 있습니다. 비로봉 정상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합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정상에는 눈발이 약간 내리고 있네요. 많은 산악인들이 이렇게 와서 비로봉에 사진 찍기 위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로봉이 1563m 이렇게 되어 있네요. 죄송해요. 자, 비로봉의 정상의 이런 모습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눈이 많이 쌓여 있네요. 저 뒤쪽에 계곡에도 눈발이 많이 내리고 눈이 쌓여 있습니다. 바람이 상당히 불면서 차가운 그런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고 있네요. 사거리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상으로 비로봉 정상에서의 모습을 합제해 보았습니다.